축구대표팀 선수들에게 선전을 당부하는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, 연합뉴스 자료사진, 상트페테르부르크는 연합뉴스 이동칠 기자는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이 201 8 러시아 월드컵을 앞두고 막바지 훈련 중인 태극전사들을 격려했다. 정몽규 회장은 현지 시간으로 15일 오후 대표팀 베이스캠프인 상트페테르부르크 내 훈련장인 스파르타크 경기장을 찾아 이곳에서 담금질 중인 선수들을 격려하고 월드컵에서의 선전을 당부했다. 이 자리에는 홍명보 축구협회 전무도 동행했다. 이날 오전 모스크바에서 상트페테르부르크로 넘어온 정 회장은 18일 오후 3시 한국 시간 오후 9시 니즈니노브고로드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한국과 스웨덴의 F조 조별리그 1차전을 현장에서 전한다. chil8811@yna.co.kr 0분의 2018 15분의 6 21시 34분 송고.